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에스디 입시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전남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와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오 학년도도 내신 사 등급으로 합격한 학과들이 좀 나왔는데요. 어, 그 학과가 어떤 학과인지, 그리고 작년에 사 등급으로 합격했었던 학과들은 입시 결과가 어떤 식으로 변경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전형을 한번 보면은 이제 교과 전형이나 종합 전형을 선발하죠. 그러니까 교과 전형에서는 학생부 백의 최저를 적용하고, 일반 전형이랑 지역 인재 전형만 이제 최저를 적용하고, 여기, 어, 지역 균형, 뭐 사회 배려자 이런 거에서 이제 일부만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종합 전형 같은 경우에는 서류 백으로 세 배수를 뽑은 다음에 면접을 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 여수 캠퍼스는 이제 서류 백으로 선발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일부만 이제 최저 기준 적용한다. 학생부 반영 방식을 보면은 이제 문과, 이과 모두 다 국영수, 한국사, 사회과학, 그냥 국수영사과가 다 반영되죠. 제이외국어 한문도 반영된 학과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인문대학만 제이외국어를 한문이 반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문대학이 아닌 쪽에서는 요거는 반영이 안 되고 인문대학만 요거가 반영이 된다. 어, 그리고 진로 선택은 세 과목만 반영하는 거고요. 최저 기준으로 보면은 어, 일반 전형이나 지역, 지역인재 전형만 볼게요. 아까 이게 종합전형에서 일부 적용은 요런 거예요. 의, 의과대학, 치의학과, 수의학과, 약학과 요런 데만 이제 뭐 지역균형, 사배자, 농어촌에서 최저를 적용하고 나머지는 적용하지 않고, 어, 일반적인 학과에서 이제 경영학과가 있는데, 경영대학이 있는데 여기만 삼 합이에요. 그러니까 의치한 약수는 제외하고 경영대학이 이제 삼 합 구, 일반 전형에서는, 지역인재에서는 삼 합 십, 한 등급이 좀 이제 완화가 되죠. 간호대학이랑 자율전공은 여기는 이제 삼 합이 아니라 이 합이요. 이 합 육, 이 합 칠. 그리고 이제 공과대학, 사범대학은 이 합 칠, 이 합 팔. 그러니까 일반 전형 칠이고 팔이고. 그리고 농업생명과학대학이랑 등등등등 요 거의 모든 학과들은 이 합 팔이고 지역인재는 이 합 구고요. 그리고 요 여수 캠퍼스에는 이제 최저를 이제 미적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서 이제 교과랑 지역인재 전형만 볼게요. 교과의 일반 전형에서 어, 사 등급이 나온 학과가 어디가 있냐 보시면은 여기가 있네요. 어디? 물리 쪽, 그리고 평균에서 사가 나온 쪽에가 여기가 있네요. 가정교육과, 물리학과, 이제 물리교육과가 이제 평균 사 등급 쪽의 학과들이 나왔어요. 사 점 공이, 사 점 일일, 사 점 오칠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가장 높았었던 학과들은 누가 있냐 보면은 약학과가 이제 일 점 일 등급, 치의학과가 일 점 일육, 수의학과가 일 점 이오, 전기공학과가 일 점 육육으로 엄청나게 높았네요. 그리고 간호학과가 이 점 공일, 수학교육이 이 점대. 그러니까 이 점대가 쭉 거의 다 이제 이 점대로 어디까지 나왔냐? 여기까지가 이 점대가 나왔죠. 여기까지가 이 점대가 나왔고, 여기를 보면은 이제 뭐 에이아이 융합대학에서는 거의 다 삼 점대 초반 정도, 그러니까 미래 모빌리티 학과 정도가 이제 삼 점 오 등급 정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하나씩 이렇게 볼까요? 간호대학에서 간호학과가 아까도 봤지만 평균 이 점 공일에 이제 오 컷이 이 점 공구, 그리고 경영대학은 경영경제가 있는데 여기서는 경영학부가 이제 삼 점 삼이, 삼 점 삼팔, 아, 삼 점 오칠, 그러니까 칠 컷을 보면, 어, 그리고 이제 경제학부가 삼 점 칠이 평균이었고 이제 삼 점 팔오. 여기가 점수가 그래도 삼 점대 후반까지 내려오는 이유는 아까도 봤지만 이 최저가 이제 빡빡하겠죠. 삼합 구라는 최저가 이제 일단 빡빡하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공과대학에서 보면은 가장 높은 게 전기, 그리고 생물, 화공 요쪽에가 이제 그 전기공학과가 일 점대 중반이었고 나머지 이 점대 중반. 거기에서 가장 아래가 누구냐? 에너지자원공학과가 작년에 삼 점 팔이 등급으로 가장 낮았어요. 어, 이 에너지공학과가 작년에 왜 낮았는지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여튼 여기에 공과대학 같은 경우는 평균이 삼 점 공칠이고 칠 컷에서는 삼 점 일팔 등급이었다. 그리고 농생대학, 농생대학에서는 가장 위에가 식품공학과 이 점 육팔 등급이었고 분자생명 이 점 팔구, 가장 아래가 이 임산공학과였네요. 임산, 그 임산공학과가 삼 점 칠구 등급. 그리고 본부직할, 여기선 자유전공 일 년 사 년이 삼 점 이에 삼 점 삼칠, 삼 점 오에 삼 점 오팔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사범대학, 사범대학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가장 위쪽에가 수학교육과, 영어교육과, 뭐 지리교육과 이렇게 나왔고, 가장 아래가 이제 가정교육이랑 물리교육이 이제 사 점대가 나왔네요. 사 점 일일이 평균이 물리교육과, 가정교육과 사 점 오칠. 그리고 사회대학, 사회대학을 보면은 가장 위에가 행정, 미컴 요 정도가 이 점대가 나왔고, 삼 점대가 나왔던 건 이제 지리학과, 뭐 문화인류, 문화정보 요렇게가 이제 삼 점대가 나왔고요. 그리고 생활대학, 생활대학에서는 이제 식품영양과학부가 삼 점 공오, 그리고 이제 의류학과가 삼 점 오이, 생활복지가 삼 점 팔삼 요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수의대학, 어, 수의학과는 평균 일 점 이오였고요. 칠 컷은 일 점 이팔 등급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약학대학은 일 점 일일에 일 점 일삼, 엄청나게 높네요. 엄청나게 높게 나왔고, 그리고 인문대학, 인문대학은 요거 아까 이제 제이외고가 들어갔었던 쪽이죠. 어, 일월문이 이 점 칠 등급으로 제일 위네요. 그 영어 영문이 이 점 구육이고 이제 사학과가 삼 점 칠칠로 가장 아래쪽에 있다 보시면 되고, 어, 자연대학, 자연대학에서 가장 위에가 통계학과였고 가장 아래가 이제 물리학과, 여기 삼 점대 초반이었고 삼 점대 중반 라인들이 좀 있고 사 점대 초반 정도도 하나가 나왔다. 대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원래 지역인재까지 같이 보려다가 이제 그냥 지역인재 패스하고 일반 전형만 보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일반 전형에서 경쟁률을 한번 보면은 작년에 이쪽에 농업경제학과가 이십오 점 칠 대 일이 나왔어요. 뭐 수의학과는 뭐 원래 뭐 높은 학과라고 해도 정치외교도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십구 점 이 대 일, 그리고 바이오에너지공학과 십팔 점 이 대 일, 뭐 이렇게 원예생명 요거는 몇이야? 십칠 점 팔 대 일, 그리고 시, 식영 십칠 대 일, 뭐 이런 거 왜 이렇게 높지? 그러니까 뭐 약학부랑 치의학과 뭐 수의학과가 높은 거야 뭐 어쩔 수 없다라고 해도 뭐 여기가 십칠 대 일, 십팔 대 일 하면 이제 뭔가 이제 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에서 입시 결과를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이 아래쪽을 한번 보시면은 어, 일단은 생명교육과, 생명교육도 여기 있나? 생명교육은 어딨냐? 어, 생명교육? 생물교육. 생물교육과는 이제 팔 점 오 대 일이 나왔는데, 일단은 여기 경쟁률에서 높은 애들을 보면은 다 아래쪽일 거예요. 이쪽에 음, 여기 농업경제학과, 농업경제학과가 평균이 사 점 사일 대 일, 그리고 이제 정치외교학과는 평균은 삼 점 사일 등급이었지만 칠 컷이 이제 사 점 이육 등급이었고, 바이오에너지가 사 점 이일까지 사 등급도 이제 합격했었던 거, 식품영양도 사 점대가 합격했었던 거, 건축공학, 인공지능 모두 다 사 점대가 합격했었던 애들이, 요 애들이 여기 있겠죠. 농업경제, 농업경제 여기 있었고요. 그리고 정치외교 여기 있었고, 바이오에너지 여기 있었고, 원예생명, 원예생명, 원예, 원예생명 여기, 여기도 사 등급이네. 원예생명도 여기 있었고, 그리고 어, 식품영양 건축, 건축도 아까 요, 여기까지, 식품영양 여기, 건축공 여기. 그러니까 요 애들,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어디 있냐? 인공지능. 인공지능은 경쟁률이 이제 요 정도로 왔었네요. 어디? 그러니까 팔 점 사 대 일. 그러면 작년에 이쪽에 사 등급, 그러니까 사가 보이는 애들의 올해 입시 결과를 한번 볼까요? 원예생명공학과는 어딨어? 원예생명공학과 평균 삼 점 일칠. 그리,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칠 컷은 이제 공개를 안 했고 평균 삼 점 일칠로 올라갔어요. 어떤 게 평균 사 점 공이였던 게. 건축공학, 어, 삼 점 칠에 사 점 공삼 나왔던 게, 어, 지금은 삼 점 이칠에 삼 점 삼구.
그러니까 사 등급 요거를 보고 들어갔는데 지금 다 떨어지고 있죠. 인공지능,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이가 평균이었고 칠 등급, 그러니까 칠 컷이 이제 사 점 공사였는데 인공지능, 인공지능은 평균이 삼 점 일팔로 확 올라가고 칠 컷은 삼 점 사일. 그리고 식품영양, 식품영양 같은 경우는 삼 점 공오에 삼 점 삼일, 지금 다 작년에 사 등급 합격했었던 학과들인 거예요. 근, 아, 재작년에. 바이오에너지, 바이오에너지는 지금 삼 점 삼칠에 삼 점 오오까지 올라갔고요. 그리고 정치외교, 정치외교는 원래 높은 학과인데 지금 작년에 점수가 내, 내려왔던 거죠. 정치외교는 지금 어디까지 올라왔냐? 이 점 칠일에 이 점 구육. 이거를 보고 사람들이 이제 삼 등급, 야, 삼 등급인데 이거 내가 안전하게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요게 정치외교를 보면은 이 점 칠일이 평균이고 이제 칠 컷이 이 점 구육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농업경제, 농업경제는 농업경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점 일팔에 삼 점 공사, 아까 요거 봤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 올라가요. 생물교육, 생물교육은 작년에 평균이 사 점 육칠이었는데 여기에서 생물을 보면은 이 점 칠칠에 삼 점 일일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뭐 입시 결과 이거 뭐야, 입시 결과를 보고 쓰는 게 의미가 없냐, 이제 이 생각이 들긴 하겠지만, 어, 전남대는 여기 평균을 보면 몇 등급이냐, 삼 점 공구예요. 그리고 칠 컷의 평균을 보면 삼 점 이사예요. 그러니까 열등한 삼 점대 초반 학생들이, 초반 중반 학생들이 써야 되는 대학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사 점대가 이렇게 보인다고 해서 이거를 쓰면 안 돼요. 그러면 올해 사 등급의 합격 학과는 아까 어디였죠? 올해 사 등급. 올해 사 등급으로 합격했었던 쪽의 학과는 요런 식이죠. 물리, 물리교육, 가정교육. 그러면은 이쪽에 물리가 그전에는 어디였었냐? 그전에 물리는 삼 점 오, 삼 점 육 대략 요 정도 있었던 게 이번에 사 등급이 나왔고, 가정교육? 가정교육은 작년에 이 점 구육짜리가 지금 이제 사 점 오칠이 나왔어요. 그러면 어휴, 이거는 일단은 우리가 이제 제일 쉬운 얘기를 해보면은 내가 사 등급일 때 이쪽을 지원하면 안 되는 건 알겠죠. 왜? 얘네들도 내년에 삼 점대 한 중반 정도, 어쩌다 보면 가정교육은 그전에도 이 점 구육까지 올라갔으니까 삼 점대 초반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는 정도의 학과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물리교육은 그전에 삼 점대 중반 정도였죠. 아까 물리 쪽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삼 점대 중반 정도가 나오는 쪽이니까 당연히 삼 점대 중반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작년에 점수가 이렇게 나와도 우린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작년에는 우리가 어떤 학과에서 이제 사 등급이 쓰면 좋았냐? 그러니까 요렇게 막 가정교육학과가 이제 뚝뚝 떨어지는 것까지는 예상을 못 하는 거죠. 근데 작년에는 저희가 이제 에너지자원공학과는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이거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작년에 사 등급 쪽에서 이제 이게 있었거든요. 바이오에너지공학과 삼 점 칠 등급에 이제 사 점 일 이 등급이 이제 칠 컷인데, 그러면은 이쪽에 같이 보는 쪽이 학과란 말이에요. 환경에너지, 에너지자원, 바이오에너지. 그러면 요게 점수가 이제 워낙 아래에 있으니까 뭐 요거 쓰려다가도 요거 쓰는 친구들이 있고 여기 쓰려다가도 여기 쓰는 친구들이 있긴 하겠죠. 그 점수를 보면은 얼추 여기는 이제 비슷비슷하고, 근데 추가 합격 인원에서 여기가 조금 더 많고 적고, 그래서 여튼간에 환경에너지나 에너지자원 쪽에서 뭔가 상향, 누가 사 등급이, 사 등급이 여기 쓰는 건 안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아, 그게 말이 되냐? 진짜 그래요. 그러니까 삼 개년 입시 결과를 보면은 이 세 개는 매번 화-, 그 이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럼 얘는 일단 아니고 이 둘 중에 뭔가를 쓰는 게 낫긴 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에너지를 보면은 에너, 환경에너지, 바이오에너지, 이제 그 에너지 자원 이거가 있는데, 에너지 자원이 지금 에너지 자원 요게 이제 크게 내려왔죠. 이게 크게 내려왔어. 어디까지? 거의 삼 점대 후반, 거의 사 점대도 들어갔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평균이 삼 점 팔인데 이제 오 컷이 이제 삼 점 칠구, 평균보다 오 컷이 더, 어, 점수가 이제 높으니까, 그리고 평균이랑 칠 컷이랑 거의 차이가, 차이가 없으니까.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가장 낮았었던 쪽의 학과가 이제 바이오에너지였었는데, 바이오에너지는 이쪽까지 올라왔다. 삼 점 삼칠에 삼 점 오오까지. 그러니까 사 등급이 지원해봤자 이제 안 되는 거고, 경쟁률이 여기서 이제 엄청나게 튀는 거였었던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그 사범계열, 그러니까 사범계열에서는 이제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지역인재 전형에서 여기, 여기가 이제 사범계열을 서-, 설명하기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입시 결과를 보면은 역사교육과가 작년에 제일 높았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평균 이 점 삼 등급에 칠 컷이 이 점 이일 등급인데, 근데 이 사범을, 어, 지역인재 전형에서 사범계열 요것만 볼게요. 그러니까 교육 쪽을 보시면은, 어, 문과에 가장 입결이 높았었던 게 누구냐? 평균에서 이게 윤리교육이었어요. 가장 아래가 누구냐? 역사교육이었어요. 어? 이게 뭐야? 역사교육은 아까 전에 지금 어디 있어? 여기 있었죠? 여기, 여기. 여기. 이 점 삼 등급에 칠 컷이 이 점 이일인데 그전에는 평균이 사 점 일육 등급이었고 칠 컷이 사 점 일오였어요. 이거 보고 내가 사 등급이 지원하는 거 괜찮냐? 아니죠. 그러니까 전남대는 이미 내가 사 등급 학과가 나올 수는 있는데 이미 나온 사 등급은 버려야 되는 거예요. 교육학과 역사교육과가 이제 사 등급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교육학과랑 역사교육은 어디냐? 일로 가는 거죠. 역사교육은 여기까지 올라갔고 교육학과는 이렇게 갔죠. 그러니까 사 등급이 여길 써봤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의 사 등급은 누가 나왔냐? 윤리교육과가 나왔어요. 윤리교육과는 어디 있었는데? 윤리교육과는 여기 있었죠.
일 점 구오 등급에 이 점 공칠짜리가 사 등급이 나왔어요. 내가 사 등급인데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시 결과를 보고 우리가 지원을 하잖아요. 내가 사 등급인데 이거를 보면 점수에선 나한테 내 점수에서 맞는 학과고 얘는 말도 안 되는 건데, 어, 일단은 사 등급이 그 전남대를 지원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이미 나온 점수에 사 등급에다 쓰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냥 요런 식에다 던지는 거. 그러니까 던져도 여기에다 던지는 것보다 여기에다 던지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과 쪽에서 이제 사범을 보면은 여기서는 가장 위쪽에가 누구였냐? 어, 물리, 아, 생물교육이 제일 위였죠. 생물교육이 일 등이었고 물리교육이 꼴등이었어요. 근데 지금 아까 전에 이제 그런 거를 봤을 때 이제 물리교육은, 물리교육은 그때나 지금이랑 똑같이 이제 꼴등이네요. 그러니까 삼 점대 후반 정도 나왔고, 어, 물리교육 위에가 지구과학 교육 정도가 나왔고, 제일 위가 생물교육은 여전히 좀 위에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뭐, 뭔가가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니겠지만 생물교육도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이제 만약에 사 등급이다. 그럼 이제 물리교육에다가 지원을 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은 어, 지구과학 교육, 요게 이제 삼 등급이었었던 지구과학 교육 정도 아니면 생물교육 요런 식에 다 던지는 게 맞는데, 뭐 그게 꼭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생물교육은 여, 여전히 이제 높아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지구과학 교육이 이제 좀 내려왔죠. 이 내려온 게 이제 편차가 좀 이제 세게 내려오는 겁니다. 이게 보시면은 당연히 평균보다는 칠 컷이 점수가 이제 낮아야 돼요. 근데 평균보다 칠 컷이 점수가 높은 경우가 저 한, 저 밑에가 정말 크게 내려온 학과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지구과학 교육을 작년에, 그러니까 작년에서는 이제 이쪽에 물리나 화학을 쓰는 것보다 여기 이제 뭐 생물이나 지구과학이나 대략 요 정도에다가 쓰는 게 조금 더 나았었다. 그러니까 뭐 당연히 뭐 생물교육은 작년에 그걸 썼는데도 불구하고 떨어졌겠죠. 근데 지구과학 교육 같은 경우는 이제 표준 편차가 영 점 사팔로 되게 크게 벌어져 있잖아요. 일단은 그냥 그런 식으로 우리는 이제 뭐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요 일반 전형으로 한번 볼까요? 일반 전형에서는 작년에, 아, 여기서가 이제 이게 설명이 되겠구나. 어, 일반 전형의 사범을 보면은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여기에서 가장 아까 가장 아래가 누구였냐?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생물교육이었죠. 생물교육은 아까도 봤지만 지역인재나 어디든 간에 생물교육은 위쪽의 학과예요. 그러니까 생물교육이 그때 어디로 갔냐? 그 다음에 생물교육은 일로 가는 거예요. 뭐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점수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점수가 나왔기 때문에 이 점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가장 높은 쪽에서는 누가 있었냐? 수학이랑 가정이랑 이렇게 있죠. 근데 가정교육과가 여기 있을 일도 없는 거죠. 가정교육과가 어떻게 이 점대 후반 정도? 그 가정교육이 내려왔을걸요? 그래 내려왔잖아요. 그죠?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가정교육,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 등급일 때 이게 가장 베스트 초이스 같이 보이지만 가장 최악의 선택이 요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누가 봐도 이 점대 중후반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쪽의 학과. 그쵸? 얘, 여기에서는 얘는 이미 이 점대 후반이기 때문에 아, 뭐 점수는 높지만 얘는 더 이상 올라가진 않을 것 같은 학과. 요런 데다가 이제 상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남대에서도 아까도 말했지만 교과 전형에서 이미 사 등급이 나온 학과들, 그러니까 이미 사 등급이 나온 학과들은 내년에는 아니에요. 내년에는 이쪽의 학과를 쓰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뭐 뭔가 학과를 좀 봐야겠죠. 그리고 지역인재 전형에서도, 아, 이거 지역인재 안 본다고 썼었는데, 여튼간 지역인재 전형에서 사 등급의 학과들이 있어요. 어떤 애들이 있냐면 사 등급의 학과가 여기 있네요. 이렇게 빅데이터, 뭐 문화인류, 윤리교육, 그리고 이제 임산공학과도 삼 점 칠팔이니까 요런 것도 이제 볼 테고 이제 볼 텐데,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음, 빅데이터 융합이 누가 봐도 이 점수가 나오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빅데이터 융합은 그 전에 어디 있었냐? 빅데이터 융합은 삼 점 공사에 삼 점 공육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삼 등급까지 올라갈 수 있는 포텐이 너무나도 강한 겁니다. 이 여기가 사 점대가 나왔다고 해서 이걸 쓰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아까 윤리교육 아까 그 아까 막 일 점대 나왔었던 학과죠. 당연히 여기서도 어, 이쪽에 윤리교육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사 등급 쓰면은 그냥 아무 변수 없이 떨어질 학과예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일 점 구오에 이 점 공칠이 나왔는데 지금 사 점 일에 사 점 이팔이 나왔다고 해서 이거를 쓰면 되냐? 임산공학과? 임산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임산공학과는 삼 점 오구에 삼 점 칠삼이었어요. 그러면 삼 점대 중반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이제 가져야 되는 거죠. 문화인류, 문화인류 같은 경우에는 문화인류는 삼 점 오에 삼 점 영, 삼 점대 중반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여튼간에 이쪽 사 등급은 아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어떤 거를 좀 생각할 수 있냐면, 이제 문과 쪽에서 이제 아래쪽에가 이제 어문 계열이죠. 어문 계열인데, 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 이상한 걸 찾는 겁니다. 뭐가 이상하냐면 항상 말했지만 이 영어 영문보다 높은 얘네들이 이상한 거예요. 어떤 것들? 그러니까 영어 영문이 있는데 영어 영문보다 이제 일어 일문이나 중어 중문이나 독어 독문이 이제 그 높다. 근데 그러면은 나는 얘, 얘들보다 얘를 더 좋아하는데 당연히 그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변수가 나올 수 있죠. 철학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철학과도 야 너네들이 왜 이렇게 높아 있어? 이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에서 내려와야 하는 거지. 어, 내가 삼 점대 후반이라고 해서 이제 국어국문? 이 국어국문 써봤자 안 될걸요. 왜냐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에서 이쪽에 국어국문 같은 경우에는 어디였냐? 어? 여기서는 이랬었네. 그 이런 것들은 되게 이제 의외의 결과인데, 이게 사 점 일육에 사 점 이팔이 나왔는데 삼 점 육칠에 삼 점 칠이, 여튼간에 입시 결과가 올라가긴 했지만 이쪽에가 거의 아직도 하위 포지션이잖아요. 그러면 국어국문은 이번에 엄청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요 상황이라고 하면은 이쪽이 영어 영문보다 높은 이제 저런 식의 이제 학과들에서 뭔가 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일반적인 교과에서도 일반 교과에서도 보면은 여기서도 어디가 있냐? 지금은 이제 여기 그 영어 영문보다 높은 게 일어 일문이죠. 그럼 일어 일문이 그 전에 어땠을까? 그러니까 일반 쪽에서 어, 일어 일문? 일어 일문은 여기 있었었네요. 삼 점 삼칠에 삼 점 사 등급이었고, 영어는 여기 있었었고, 여튼간에 이 영어보다 이제 일어가 이제 올라와 있는 요런 상황이 따라가면 일어가 좀 내려갈 수도 있긴 하겠다라는 생각. 불어랑 독어는 어디 있었냐? 불어는, 불어 어디 있었어? 불어는 여기 있었고요. 독어는 여기 있었네요. 그러니까 독어가 작년에 조금 높았었네요. 그러니까 불어 독어가 조금 낮은 학과인데 그냥 독어 내려왔죠. 그러니까 사학과는 어디서 내려왔냐? 사학. 사학이 저렇게 꼴등까지는 있을 필요는 없는 쪽인데, 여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사학과가 이 점 팔 등급 평균이었고 이제 이 점 육이가 칠 것이었고 한 명 빠졌던 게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사학과는 조심해야겠죠. 사학과는 조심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점수들이 이제 바뀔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바뀔 수도 있다. 그리고 어 불어, 중국어 뭐 이렇게 했을 때 여튼간에 이제 사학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오히려 일어 같은 게 조금 내려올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점수가 내 점수에 딱 뭔가 나왔다고 해서 그거를 쓰는 건 정말 최악의 선택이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학년도에서 사 등급이 합격했었던 학과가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사 등급을 합격했었던 학과는 하나도 없어요. 그 이번에 사 등급으로 내려왔었던 건 그 전에 되게 높았었던 학과에서 사 등급이 내려온 거다. 그러니까 전남대는 사 등급은 무조건 상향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삼 점대 초중반 정도가 쓰는 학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전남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